야, 근데 운전은 아 존나 답답해. 야, 그리고 이거 저 충전 케이블 이거야?
음.
야, 운전 똑바로 해.
아우, 그 차, 아니 유리를 막아놓고서는 지금 뭘 똑바로 해 보이질 않는데.
아수라지옥님 별풍선.
불안불안하다.
그러게 레이로 어그로를 떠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뭐 지금. 이거, 이거 타고 김천 어떻게 가 진짜.
야, 씨. 좆됐어. 운전 존나 답답해.
아, 차 막히잖아 지금. 앞에 아무것도 못 달릴 수가 없는데.
아, 야, 그리고 차가 치고 나가는 게 없어.
이 덤프트럭 그럼 레이가 뭘 치고 나가 양보하면서 가야지.
와, 내가 진짜 한번 보여주고 싶네.
길 막혀요 지금.
어? 아니, 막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존나 막 뭐 조마조마해. 야, 운전 자체가 조마조마조마하다니까. 그냥 시원한 게 아니라 막 갖다 때려 받을 것 같아.
어머, 나 이거 탄 사람도 되게 안정적이게 탔는데 뭐.
이게 안정적이야?
어머, 레이를 구십이야. 웬일이야 이게. 어머,
야, 차 핸들 씨발 달달달달달달 떨려.
어머 차 흔들려.
나 이거 이거 alignment 봤어?
아,
어? 휠 밸런스도 하나 안 맞추구만. 와, 씨.
잘 맞는데?
야, 죽음의 레이스네, 레이로. 와, 야, 존나 조마조마해. 운전 핸들이 씨발 달달달달달달 떨려. 자, 아, 거루마블 필, 핀볼 여행입니다. 지금 첫 회이기 때문에 이게 첫 회에서 문을 닫을지 앞으로 또 더 갈지 또 몰라요. 예? 예, 첫 회에서 문 닫을 수도 있어요. 그거 왜 켜?
안 보였어.
아, 진짜 너무하는구만. 그거 키고 있으면 되잖아. 이렇게. 내가 밴할 때 키고 있잖아.
이거 레이라니까 오빠.
뭐라고?
배터리 달면 안 나간다고. 그 전기 쓰면은.
아이, 배터리 이거 켜도 돼. 에어, 아이, 씨발, 에어컨. 야, 그리고 존나 밟아도 팔십 킬로미터. 야!
아, 차가 막히잖아 지금. 뭐, 뭘 그, 급해. 잘 가고 있는데.
예비 시간이 자꾸 늘어나. 이게 차가 안정화가 안 돼서 못 밟는 거야. 어, 차가 안정화가 돼야지 밟는데 안정화가 안 돼서 핸들 발발발 떨리고 발라, 휠 밸런스 안 맞아갖고, 어, 차 딴 데로 가. 와, 존나 열받아. 야, 너 이거 alignment 봐, 먼저 봐야 될 것 같아. 이러니 씨 운전이 돼? 어?
잘 가는데?
육십 킬로미터밖에 못 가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런다니까. 지금 팔십 킬로미터잖아. 백 킬로미터 못 밟지.
백은 원래 안 밟지. 나
원래 안 나는 게 아니라 못 밟는 거라니까. 조마조마하잖아. 벌써 핸들이 씨발 이런데.
어? 푸조 탈 때도 백 안 밟았다니까.
아, 존나 언제가 이거 지금 몇 킬로인데 씨발. 어? 팔십 킬로미터를 언제 가냐고 이거.
이거,
뭐 너 어디 포터 타고 이사 가냐?
이거 백 달리면 날라가야 돼 우리. 큰일 나.
와.
안전하게 가야지.
아니, 안전한 게 아니라 이 차 자체가 지금 이동 폭발물이야. 어? 딱 봤을 때 이거 도저히 답이 없어. 이렇게 가는 거.
아니, 잘 가는데 뭐.
뭐? 아니, 야, 생각을 해봐봐. 핸들 씨발 이러고, 아, 욕 나와. 핸들 이러고 있는데 핸들 떨리지. 어?
원래 레이 핸들이 좀 뻑뻑해.
거기다가 이만큼 틀어져가. 핸들이 이만큼 틀어져 간다니까 이렇게. 그러니 못, 못 밟는 걸 밟고 싶어도 지금 내가 탈 정도로 바퀴 충격이 달달달달달달달달 무슨 경운기 타는 거면 기로. 어? 이게 차냐 니아까지.
그러니까 먼저 안 간다니까 이걸로.
아, 야, 요 앞에 그 시장도 못 갈 차야 이거.
근데 뽑혔잖아 얘가. 응?
불안해가지고 이거. 아이고 차야 그렇다 치자고. 어? 뭐 차 뭐, 뭐 운전하는데 불편하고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봤을 때.
음.
그런데 어, 정비가 존나 불량해. 이거 지금 가다가 그냥 가다가 바퀴 하나 빠져도 지금 이게 이상할 게 없는 차야 이게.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정비한 지 얼마 안 됐어. 아.
그러면 alignment나 좀 보고 휠 밸런스 좀 봐달라 그러고 에어 좀 잘 맞추고 하지.
남자들이나 그거 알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거를.
아,
그냥 밟으면 나가니까는 잘 나간다고 타는 거지.
밟으면 나가는 게 아니라 밟아도 안 나가요. 이렇게 하면 불안해서. 이게 차냐? 어?
어?
와, 내가 남의 차 타면서 이렇게 좌불안석한 적이 어? 처음이에요. 몸이 팡팡 쏠려. 브레이크는 무슨 뭐 스포츠카요. 어? 자, 내가 보여주고 싶어.
사이도 아니 이렇게 많은데.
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거를, 이 상황을 내가 이걸 삼각대 빼가지고 내가 들고 있는 게 차라리 낫겠어. 어? 존나 이거 흔들려갖고 보겠냐? 개 흔들리지, 그죠? 어? 이게 지금 차가 흔들리는 거야. 야, 노면 충격을 시청자들도 같이 느끼고 있는 거야, 화면으로. 저는 멀미나겠다, 씨.
아니 레이 타면서 승차감 좋, 좋을 걸 바라면 안 되지.
승차감이 문제가 아니고. 아, 야, 이씨, 야! 가다가 카세트 좀 들려봐. 아유. 핸들 떨리는 거야. 내가 이거에 지금 맛이 갔어. 핸들, 핸들, 핸들 이런다, 이거 웃기고 앉아있네.
아니 핸들은 멀쩡해.
핸들, 씨발, 이게 틀어져 간다, 이거 이렇게. 이게 차야?
지금 커브길이자니까는 지금 차를 흔드는 거지.
아니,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커브길 가면은, 씨발, 요만큼 들고, 이만큼 들어가는데, 지금. 옆에 차들 웃으면서 가잖아.
아, 이렇게 밟는데 안 나가잖아요 지금.
야, 존나 많이 와서 칠십 킬로미터에 이런, 씨발. 이게, 아. 아니, 좀.
아우, 저 앞에 차가 너무 천천히 가 갑자기. 왜, 왜 딴 애들은 빨리 가는데 얘는 왜 안 가?
야!
야, 나 혼자 다닐 때 잘 다녔어.
아니, 백 킬로미터 타는데 지금 백 킬로미터 도로에서 옆에 차 다 지나가고 있는데, 어?
아니 앞차가 안 가잖아 지금.
아이, 씨발, 오십 킬로미터!
나 지금 끼어 끼어들 거야 진짜.
좀 더 밟아!
안 나가는데 어떻게 밟아요 이거를. 이것 봐, 지금 밟고 있는데도 안 나가는 거 지금 봤잖아 지금.
지금 악셀 최대한 밟은 거야, 이게?
아, 언덕길이라니까 지금. 에어컨 이 단 켜놓고 어떻게 가 이게.
김천이 어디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여제 언니, 욕먹는데, 고마 그냥 가드레일 박는다고 협박하자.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나가? 잘 나가다가.
이게 잘 나가는 거야. 야, 아까 봤냐? 차 오십 킬로미터 나가는 거 봤지, 애기야, 그지? 어? 와, 씨. 차가 에어컨 트니까 속도가 줄어. 존나 밟아도 안 나가, 차가. 이게 뭐야?
알고
아,
수동으로 하나씩 각자 앞에 있는 거 키는 거 존나 웃기네.
그 상말대 줘보세요. 보여주고 싶다. 도저히 용서가 안 돼. 아씨. 야, 내가 지금 웬만하면 성질 안 내는데, 얘 지금 뭐, 야, 너 왜 밟아?
종류별로 다 써봤어야지.
어? 아까 오십 킬로미터를 계속 쳐가지?
아니 앞에 차가 저기 앞에 있잖아.
웃기는 소리야, 완전히. 네, 이씨. 내가 더 속도 낮추기만 해. 어? 오십 킬로미터로 쳐하고 있어? 쟤가 안 가면은 어떻게 일 차선으로 바꿔서 가면 되잖아.
아우 지금 차가 막 오고 오고 있잖아 지금.
너 지금 봐봐. 어? 이 속도를 봐, 속도 지금 씨발. 이게 속도야?
아, 옆에 차 오는데 어떻게 끼어.
어?
야, 양보를 안 하는데.
장난해?
내가 어?
아이, 깜빡이 키면 되잖아.
그냥 이 짧은 거리에서 어떻게 끼어.
와, 운전 족같이 해요, 씨발. 이거는 그냥, 아,
어머야, 나 차단 맞고 니까는 진짜 빨리 가는 것 봐. 어머.
아수라지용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진짜 가면 되잖아.
아, 안 밟힌다니까 지금.
야, 존나 밟아.
여돌오빠, 나는 고속도로에서
이게 다 밟을 거야?
아, 밟, 밟은 건 안 나간다니까 지금.
백이십 바퀴 빠르다고 휴게소에서 죽방 맞을 뻔했는데 너무 뻔짜 아니겠니?
야, 더 안 나가? 팔십 킬로미터가 최고야? 이게 차야, 씨발. 어? 아,
아, 나간다 나간다. 어. 어머.
아,
아니 이쪽 근데 절, 절로 껴야 되는데 미치겠네.
와.